사포 하나 주세요.
1,300. 네.
감사합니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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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맛있죠?
걔를 젊을 때 뭐 열매 그걸가 이거 하는 말이.
족같다. 아주 족같다.
헐. 진짜 가지가지 단다. 가지가지. 우와. 남자와 여자, 늙은이와 젊은이, 남녀노소. 일정한 영토와 거기 사는 사람들로 구성되고 주권에 의한 하나의 통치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회 집단? 나라? 뒷자리가 란데. 어려운걸?
파리채.
따단! 두 개 못함. 오, 쉣. 좋구만.
야, 니 마키아토 맞나?
이야, 아 어지러워라. 아우 개모야. <laughs> 밥 좀 더 진짜.
그래서 파박! 그래서
메뉴판 설명드릴까요?
네.
1등급이 A코스죠. 베요타라고 합니다. 베요타는 스페인어로 도토리를 뜻하고요. 잠깐만.
라면 베요타. 좋았어. 도전해볼게.
아, 족같이 쓰레기 같다 진짜로. 근데 나 손목이 아파. 아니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아니 이건 좀 아니지. <laughs> 병신 아니야? 안 되네. 오늘 그냥 소주가 이상한 거임.
돈토리라고 하지 않았나?
노동 착취당했다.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흙구덩이에서
계모 나를
오마린이 얼굴 닦았는데
아동 착취를 하다니.
얼굴 닦았는데
7시간 동안 밥도 안 주고. 별거 없는데.
수준.
자, 요 고기는 말씀드렸다시피 사료를 도토리만 먹이기 때문에 바짝 익히지 마시고 한우 익힐 때 바짝 안 익혀서 드시잖아요. 가쪽으로 은은하게.
악어 먹어볼게요.
네.
소고기인데?
돼지고기 아니?
오.
그지?
와우.
하고 지지하고 두 개 더 가야 돼.
나 구워볼게. 오.
소문이 난 거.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언니 이거 좀 가져가라.
그게 말도 안 돼.
어, 이 플라스틱을 떼야 될 것 같아. <gasps> 호박죽.
<laughs> 아무 냄새 안 나는데? 무냄. 간. 간. 이건 솔직히
아! 오히려 좋아. 아, 나 내가 너무 싫어. 아, 난 왜 이렇게 살지?
태구야.
맛있어?
맞아.
미친 거 아니야?
오, 쉣. 응? 뭐야?
아이, 젠장을.
찹쌀떡. 안녕하세요. 윙, 윙, 윙. 아우 씨. 밀크 캐러멜 달게 해주세요.
아! 찰떡파이야. <laughs> 우도 땅콩 찰. 근데 나 우도 안 갔다 왔어. 부끄러운 발가락. No! 음주 멈춰!
밀어줘. 왜 이렇게 헐떡대?
소주 먹으래요.
소주 먹으래요.
알겠습니다. 진로 먹읍시다.
네. 네.
인생 진짜 대충 사네.
왜?
모르겠어. 왠지. 그냥 느낌이 그래. 아, 왜냐면 맥주 먹기에는 조금. 맥주 먹어야 돼.
어. 좆대로 할 거면서. 왜 하는 거야? 이거.
우리 진로 먹었으니까 먹어도 됨. 너무 귀엽다.
포카치는 못 참지. 난 못 참아. 멈춰.
잤나? 엄청. 제가 지금 피부 관리를 안 받은 지 한 달이 됐어요.
난.